노시환의 비자유계약 장기계약 교섭. 한화 이글스의 미래 주역들이 모두 주시하고 있다. 한화 구단은 이번 오프시즌에 공개적으로 프랜차이즈 스타 노시환과의 비에프에이 장기계약 협상을 진행할 것이라고 밝혔다. 실제로 노시환의 에이전트와 한화 측이 지속적으로 소통 중인 것으로 전해진다. 한화는 손혁 단장이 직접 앞장서서 나섰다는 이야기도 돌고 있다. 이 협상이 언제 어떤 결론을 낼지 아직 아무도 모른다. 한화가 바라는 최상의 시나리오는 당연히 다음 시즌 개막 이전, 즉 오프시즌 내에 합의를 완료하는 것이다. 비록 시즌 중에도 비에프에이 장기 계약이 가능하지만 선수가 경기에만 집중하기 어려워지는 부분이 생기기 마련이다. 하지만 노시환은 계약서에 서명을 급히 할 필요가 없는 입장이다. 조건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서명하지 않으면 그만이다. 일 년 후 에프에이 시장에서 여러 구단들의 경쟁이 벌어지면 금액은 확연히 높아질 것이 분명하다. 어느 팀과 언제 계약하든 총액 백오십억 원을 넘어 백칠십에서 백팔십억 원대까지 논의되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 이십오 세의 젊은 클러치 히터이자 뛰어난 삼루 수비력과 건강까지 갖춘 카드다. 삼십 홈런과 백 타점을 두 차례나 동시에 달성한 선수다. KBO 리그에서 노시환과 유사한 유형으로 성장하는 선수는 김영웅 정도로 보인다. 엠엘비 진출에도 관심이 많은 김도영은 예외로 치더라도 말이다. 어쨌든 이런 유형의 선수는 에프에이 시장에서도 희소하고 소속팀에게는 더욱 귀중한 존재다. 그러나 여기서 또 다른 흥미로운 점이 드러난다. 현재 한화가 젊고 유망한 선수를 다수 확보하고 있다는 것이다. 더불어 투수진에서는 문동주, 김서현, 정우주가, 타선에서는 문현빈 등이 이미 핵심 주축으로 자리매김했다는 점이다. 이들을 체계적으로 관리해 장기적으로 보유해야 하며 우승의 꿈도 실현해야 하는 과제를 안고 있다. 단기간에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 아직 이들이 에프에이 자격을 얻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하며 대부분은 병역 문제도 해결해야 할 선수들이다. 하지만 이들의 잠재력이 매우 크다는 평가 역시 업계의 공통된 의견이다. 추후 에프에이 시장에서 높은 관심을 받을 만한 선수들이며 이들 중에서 미래의 메이저리거가 등장할 것이라 기대하는 것도 무리는 아니다. 따라서 한화가 앞으로 이들의 병역 관리, 더 나아가 비에프에이 장기계약 시도 등을 주목해야 한다는 관측이 있다. 현재는 문동주만 항저우 아시안게임 금메달로 병역 문제가 해결된 상태다. 물론 현재 협상 중인 노시환 또한 이 대회를 통해 병역을 마친 바 있다. 우선 내년 나고야 아이치 아시안게임 이후 단계적으로 과감하게 병역 문제부터 해결하는 시나리오도 그려진다.
물론 이천이십팔 라올림픽도 고려할 전망이다. 그 사이 개개인이 어떻게 성장할지, 팀을 어떻게 변화시킬지도 주목해야 한다. 즉, 노시환의 비에프에이 장기 계약이 성사될 경우 자연스럽게 한화의 젊은 선수들에게 일종의 동기부여나 기준점이 될 것으로 보인다. 노시환의 이번 협상이 노시환 본인은 물론 한화의 다른 선수들에게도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칠 것이 분명하다. 일단 양측이 연말까지 결론을 내릴 가능성은 높아 보이지 않는다. 한화 이글스 선수들이 전반적으로 지쳐있는 것 같다. 한화의 주력 타자 노시환은 조용했고 마무리 투수 김서현은 고개를 떨궜다. 강속구 선발 문동주는 재활 시간이 더 필요해 보였다. 체코와 평가전 두 경기를 지휘한 류지현 감독은 한화 선수들에 대해 피로가 많다고 언급했다. 당연한 일이다. 정규 시즌을 이 위로 끝낸 한화는 플레이오프에 진출해 삼성 라이온즈와 오 차전 혈전을 펼쳤고 이어진 한국 시리즈에서 정규 시즌 일 위 팀 엘지 트윈스와 네 경기를 더 소화했다. 체력 소모가 심한 포스트 시즌을 아홉 경기나 치른 뒤 사흘간 휴식 후 국가대표팀에 합류했다. 휴식을 취한 후 다시 경기 상태를 끌어올리기에는 시간이 부족하다. 하지만 그러한 기색 없이 활발히 움직이는 선수가 있다. 외야수 문현빈이다. 문현빈은 구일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K baseball 시리즈 체코와의 두 번째 평가전에서 육 번 타자 겸 좌익수로 선발 출전, 오 타석 삼 안타 삼 타점의 맹활약을 펼쳤다. 문현빈은 첫 두 타석에서는 일 루수 앞땅볼로 아웃됐지만 오 회 세 번째 타석에서 볼넷으로 흐름을 타기 시작했고 육 회에는 이 타점 적시타를 날리며 타격감을 살렸다. 팔 회에는 유격수 쪽 내야 안타를 기록했고 구 회에는 적시 이 루타를 터뜨리며 삼 안타 삼 타점의 성과를 완성했다. 경기 후 만난 문현빈은 특별히 힘들지는 않다. 사흘 동안 충분히 쉬었다. 타격 감각은 오히려 더 좋은 것 같고 피로는 아직 느껴지지 않는다 고 당당히 말했다. 그는 단지 체코와의 최종전에서 승리해서 기쁘다. 부상 없이 경기를 잘 마무리해서 좋다며 팀의 승리에 집중했다. 문현빈은 국가대표팀에서 소중한 경험을 쌓아가고 있다. 특히 두승 외야수로 불리는 박해민, 엘지 트윈스, 으로부터 외야 수비에 관한 일 대일 지도를 받고 있다는 이야기다.
문현빈은 한국 시리즈 당시 시리즈가 끝난 후 대표팀에서 박해민 선배를 따라다니며 수비를 배우고 싶다고 밝힌 바 있는데 그 바람이 이루어진 셈이다. 문현빈은 박해민 선배의 조언이 매우 큰 도움이 되었다. 파울볼을 향한 첫 발걸음이 빨라졌고 타구 판단도 수월해져 예전보다 훨씬 수월하게 수비할 수 있었다고 전했다. 한 단계 성장한 수비 실력을 바탕으로 경기 후반에는 중견수라는 중요한 역할도 수행했다. 귀중한 조언과 함께 경험을 꾸준히 쌓아가는 문현빈의 모습이다. 이제 문현빈을 포함한 대표팀 선수들은 한국을 떠나 일본으로 향하며 십오일부터 십육일까지 도쿄돔에서 펼쳐지는 한일 평가전에 참가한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아시아 프로야구 챔피언십 에이비씨에서 도쿄돔 그라운드를 처음 경험한 그는 이번 다시 찾은 도쿄돔에서 타격감을 이어가고자 한다. 김서현은 포스트 시즌과 대표팀에서의 부진이 계속되고 있다. 십이일 김포국제공항에서 대표팀 선수단은 일본 도쿄로 출국했다. 오는 십오일과 십육일 일본 도쿄돔에서 일본 대표팀과 두 차례의 평가전을 가진다. 한화에서 김서현과 선후배 관계인 문동주는 출국 인터뷰에서 김서현을 어떻게 격려했는가라는 질문에 격려해줄 것이 있나요? 라며 되물었다. 이어 서현이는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 주변에서 서현이를 위로하고 잘 돌봐달라고 하는데 서현이는 괜찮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너무나 훌륭하게 해왔기 때문에 지금 그에게 무언가를 말하기보다는 그가 너무 잘해왔고 태어나서 이렇게 많은 이닝을 소화해본 적도 처음일 것이며 모든 것이 사실 처음이라 본인도 다소 당황스러울 거예요. 충분히 잘하고 있으니 왜 이러지라는 생각보다 잘해왔다는 생각을 많이 했으면 좋겠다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한화가 지난해 팔 위에서 올해 한국 시리즈에 오른 데에는 마무리 김서현의 공헌도 컸다. 예순아홉 경기, 육십육 이닝, 이 승 사 패 삼십삼 세이브 이 홀드 평균 자책점 삼 점 일사를 기록했다. 삼월 말 마무리로 자리잡아 세이브 이 위에 올랐다. 문동주는 서현이가 정말 잘해줘서 팀이 이렇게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우리 뒤에서 서현이가 막아준 게 정말 많으니까 지금 상태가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고 서현이가 처음이라서 그렇다는 생각을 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이어 본인이 지금 좋지 않은 흐름에 있을 때 무언가 더 하려고 하니까 더 눈에 띄는 거예요. 안 좋은 흐름은 저도 있었고 누구에게나 다 있기 때문에 사실 그런 부진한 흐름에 있다고 간단히 생각하고 침착하게 대처했으면 좋겠다고 덧붙였다. 문동주는 김서현과 한 시즌을 함께했다. 시월을 한국 시리즈 준우승으로 마감했고 십일월 국가대표팀에 차출됐다. 문동주는 서현이 얼굴 보니까 밥은 잘 먹는 것 같아요.
선발 투수랑 마무리 투수는 경기 중에 같이 있을 시간이 많지 않잖아요. 제가 더그아웃에서 경기를 보면 서현이는 중간에 불펜에서 구 회까지 준비해야 하니까요. 서현이 성격상 매우 활발한 성격은 아닌 것 같아서 크게 말은 안 하는데 어려울 때 가끔 저한테 뭐가 문제야 라고 묻는데 항상 같은 말로 얘기해줘요. 지금 잘하고 있어. 모든 게 처음이니까 그렇게 말하는데 정말 잘했고 정말 성공적인 시즌을 보냈다고 생각해요 라며 후배를 격려했다.